안녕하세요, 민몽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소개 영상을 준비했어요. 만들거나 리페인팅한 인형들을 제작 순서대로 나열해 보았습니다. 이 인형은 영상의 제작 과정에 올라오지 않았던 인형인데요. 헤드와 바디 포함해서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되었던 인형이에요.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된답니다. 관절도 이렇게 움직여 주었어요. 이 친구는 영상에 등장했던 인형인데 굉장히 급하게 만들어 삼 주 정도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. 복제도 진행했는데 헤드 복제만 삼 일 정도 소요되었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지점토로 만든 인형인데요. 크기는 약 십오 센티미터이고 포켓 사이즈의 요정 컨셉으로 만들어준 인형이에요. 손 파츠는 이렇게 주먹 모양으로 만들어주었었답니다. 이 친구는 남자아이 구체관절 인형을 처음으로 도전해서 만들어본 인형인데요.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스케치부터 메이크업까지 약 사 개월 정도 소요되었던 것 같아요. 육일돌 사이즈의 헤드를 만들어줬던 인형이에요. 바디는 구매한 관절 피규어 바디고요. 복제와 메이크업까지 해서 칠 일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. 미니 사리엘 인형을 리페인팅 해주었던 작품입니다. 크리스마스 요정으로 리페인팅 해주었고요. 옷까지 해서 약 구 일 정도 소요되었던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했던 시바주쿠 걸즈 리페인팅이에요. 이틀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최근에 만들었던 유딩이 사이즈 인형인데요. 이것도 게으름을 피우는 바람에 사 개월이나 소요가 되었습니다. 크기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어요. 여기 보이신 인형들은 전부 리페인팅 인형들이에요. 리페인팅을 해준 다이소 인형이고요. 리페인팅은 총 이 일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요건 윙키돌이라는 인형의 리페인팅인데요. 이것도 약 이틀 정도 소요되었습니다. 최근에 리페인팅한 리틀 엔젤 인형이에요. 이 친구도 약 이틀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. 진열되어 있는 인형을 모아봤는데요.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겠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만나요. 뿅!